네, 여기는 남해대교. 아, 남해대교가 아니구나. 노량대교구나. 작년엔가 이게 완공됐죠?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주탑이 웅장하게 보이고 있습니다. 남해대교 입구에 있는 노량대교 입구에 있는 홍보관인데, 쫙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노량대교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노량해전이 일어났던 곳이죠. 여기서 이순신 장군이 전사를 했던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저쪽은 광양이죠. 네. 네, 이제 한눈에 보이죠. 여기는 저쪽은 이제 이게 옛 남해대교 모습이고요. 저쪽은 지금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는 곳은 저쪽이 삼천포입니다. 그리고 이건 남해대교. 그 옆에 이제 이게 남해대교는 아까 저기 본 남해대교는 왕복 2차선이고요. 여기는 왕복 4차선입니다. 네. 엄청 웅장하죠? 이거는 이제 노량대교라고 합니다. 바로 옆에 있죠? 노량대교 옆에 남해대교. 저 남해대교도 통과할 수 있고요. 네, 여기에서 이렇게 가면 되고요. 이쪽에서 노량대교를 타서 또 남해 읍내로 갈 수도 있습니다.
남해하면 마늘이 유명합니다. 그리고 저쪽은 이제 광양이고 좀 더 넘어가면 이제 저쪽은 이제 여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